아직도 이런 명당이 있다니. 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전남 진도군 고군면 도평리 66번지, 왜 여기가 명당의 형국인지 네이버 지도를 통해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어떻나요? 첫눈에 보셔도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정말 첫눈에 보셔도 이렇게 용맥들이 너무 예쁘게 마을을 이렇게 사랑을 주듯이 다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마을을 향해서, 용맥을 향해서 전부 이렇게 사랑을 주고 있고, 앞에는 물이 또 기운을 꽉 잡아주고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전형적인 명당의 형국입니다. 정말 너무 멋있어서 정말 아직도 이런 멋진 곳이 있다니. 정말 산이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산이 이렇게 오므리고 있다는 건 뭔가요? 거의 오봉산 다섯 개의 산이 이렇게 이 마을을 향해서 기운을 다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잘생긴 용맥이 어떤 건가요? 바로 이 용맥이죠. 여기가 중심점입니다. 이렇게 너무 잘생겼습니다. 자, 여기가 좌청룡, 여기는 안산 겸 좌청룡이 되고, 그렇죠. 여기가 정확하게 안산 우백호, 그렇죠. 이렇게 우백호를 갖추고 이렇게 기운이 하나도 빠져나가지 않게 꽉 잡아주고 있고, 정말 이런 명당이 있다니. 정말 여기는 풍수 설계가 잘 되지면 벌써 인물이 나왔을 것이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자리에서는 풍수 배치, 풍수 설계가 좋아야 발복을 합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인물 좋은 가수가 음정박자가 틀리면 노래 못하는 가수가 되듯이, 이렇게 좋은 형국을 갖췄으면 풍수 설계, 풍수 배치가 좋아야 발복을 한다. 다만 말 그대로 아무 집으로 들어가도 이런 들판에 있는 데보다 낫다 이 말이지 무조건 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여기서 누군가 잘 살면 나도 더 잘 살고 싶고 나도 더 좋게 멋지게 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 아닐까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는 풍수 배치가 잘 된 집이 승리자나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안쪽을 향해서, 여기도 안쪽을 향해서 이 용맥을 모두가 사랑해 하고 바라보고 있는 이 형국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안산까지. 그래서 아직도 이렇게 멋진 곳이 있구나. 아마 <clears throat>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찾는 분께는 정말 보석과도 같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는 남향집이 더 좋겠죠. 이런 자리 도저히 자리가 안 나온다 그럼 이런 자리에 서남향으로 놓으셔도 좋습니다. 이런 자리에 서향이나 서남향으로 놔도 요 기운만 봐도 훌륭합니다. 요 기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쪽이 우백호가 되고 이쪽이 좌청룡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느 자리에 놔도 정말 다 좋은 자리. 여기서 뭐 설령 서북향으로 놔도 괜찮습니다. 이런 자리는 그만큼 다 좋습니다. 여기가 서북향이 되면 여기가 이제 우백호가 되고 이쪽이 좌청룡이 되겠죠. 어디에 놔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정말 이 용맥들은 다 멋지다. 그렇죠. 너무 멋있어서 정말 감동 가득입니다. 정말 진도에 상당 가면 꼭 들러보고 싶은 정말 멋진 곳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렇게 멋진 용맥 보시는 것만으로도 행운이시고, 이런 자리에서 누군가가 발복 들어가셔서 발복하시면 보람이 될 것이고 이미 여기서 인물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또 뭐 물어보신다면 이 자리에서는 동남향이 좋겠죠. 동남향이 되면 이쪽이 좌청룡이 되겠죠. 자, 동남향이 되면 요 멀리 이제 이쪽이 우백호가 되는데 우백호는 좀 멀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동남향 집은 아무래도 좌청룡만 튼튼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멋진 곳을 함께 볼 수 있어서 저도 같이 행복했고요. 누군가 인연이 되어서 여기서 발복하신다면 영상 올린 보람이 있겠습니다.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